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혜로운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소망을 이야기하는 베드로전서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서신을 통해 우리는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스도인의 삶이 얼마나 존귀하며 아름다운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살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로 당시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 고난받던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 그리고 소망을 주기 위해 쓰였습니다. 베드로전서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소망입니다. 베드로는 편지를 받는 성도들이 세상으로부터 받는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영원한 구원의 소망을 붙들 것을 권면합니다. 베드로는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구원에 대해 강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며 썩지 않고 영원한 유업을 약속받았습니다. 이 소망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주는 든든한 닻과 같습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우리가 잠시 고난을 겪을지라도 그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될 수밖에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마치 금이 불로 단련되어 순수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 또한 고난을 통해 더욱 순수하고 견고해집니다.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며 결국 주님 앞에서 칭찬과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그들의 존귀한 정체성을 일깨워줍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단순히 고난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신 백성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은 우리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또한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권면합니다. 세상의 권위에 복종하고 선을 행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섬길 것을 강조합니다. 너희는 모든 사람에게 자유롭게 행하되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자유를 이용하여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모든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특히 그는 고난을 당할 때에도 인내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겪는 고난이 비록 힘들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것을 기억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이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서 목회자들에게 겸손하게 양무리를 돌볼 것을, 그리고 성도들에게는 겸손함으로 서로를 대하고 사탄의 유혹에 맞설 것을 권면합니다. 너희 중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함으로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지도자들은 본이 되고 성도들은 겸손하며 서로에게 순종할 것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공동체의 모습이야말로 세상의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알기라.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 하지만 우리는 굳건한 믿음으로 그를 대적해야 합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믿는 형제자매들이 함께 겪는 고난임을 기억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전서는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비록 세상은 우리에게 고난을 줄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믿음은 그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은혜로운 스토리텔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